지금부터 queue로서의 LinkedList CRUD 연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ue는 FIFO 구조죠. First in, first out. 먼저 들어온 것이 먼저 나간다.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나온다. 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 컬렉션이나 리스트로서 살펴봤던 add method, 이게 삽입 method, enqueue method, 즉 add입니다. 그래서 1 하면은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차례차례 추가가 되게 되겠죠. Add 외에도 enqueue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offer라는 method입니다. Add와의 차이점은 문서적으로는 capacity 초과 시 false를 반환하는 작업 외에는 동일하게 동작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35는 add로, 79는 offer로 추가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linked list는 13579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드적으로 한번 보죠. 배열이 아니라 참조 기반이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dd로 들어가시면요. link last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2를 추가합니다. Link last를 했을 때 어떻게 수행을 하느냐? 현재의 마지막 노드를 L로 잡아두고요. 새로운 노드를 만듭니다. 지금 새로운 것을 추가하고 있잖아요. 2를 추가하기 위해서 new node를 만드는데 이전 것을 L로 하고 이전에 last로 하고 현재 2를 놓고 그 다음에는 요소가 더 없으니까 null로 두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 요소를 새로 만든 이 노드로 만들고요. 이 상황에서 두 가지 상황이 생기는데 만약에 L이 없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잘 생각해 보면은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이 linked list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노드도 이 노드가 되겠죠. 이 새로 생긴 노드는 이제 first node이기도 하고 last node이기도 한 겁니다. Linked list가 처음과 끝이라는 노드를 참조하고 있잖아요. 앞에서도 순회할 수 있고 뒤에서도 순회할 수 있도록 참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요소가 들어가 버리면은 마지막에 있는 것이 L일 것이고요. L이 null일 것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요소도 새로운 요소가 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은 이전에 있는 노드의 다음이 새로 만든 노드를 가르치도록 해야 됩니다. 이 노드 작업을 통해서 이 새로운 노드의 이전 노드로의 링크는 만들어졌어요. 하지만 doubly linked list이기 때문에 이전 노드에서도 다음 노드인 이 new node를 잘 가르키고 있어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 것을 보고 있고요. 네, 사이즈를 추가하는 걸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Offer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Offer는 그냥 add를 이용해서 구현을 합니다. 이 얘기는 이 linked list라는 이 queue는요, 이 linked list라는 queue는 그 capacity 초과를 할 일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Capacity 초과를 할 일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